민씨.
네, 투박씨.
아니, 딴 게 아니라 초공정 간호사 알아요?
어, 알죠.
초공정 간호사 왜 삼 일 동안 출근 안 하는지 알아요?
어, 긍정씨 연차였는데 오늘 출근하는지 한번 봐드릴까요?
됐어요.
잠시만요.
됐어요.
어, 왜요?
됐어요.
왜요? 긍정씨 좋아해요?
보내줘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아니, 긍정씨 아파서 쉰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 그래요?
아마 병가였을 거예요. 네.
알바예요? 삼 일 잠수 탔는데? 아프면 아프다 말을 해야지.
제가 아, 그러니까 사귄 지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미안해서 그랬을 수도 있지. 그런 거 아닐까요?
민씨.
네?
근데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아, 뭐 딴 거 아니고 초공정이 다른 남자랑 만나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여자 번호 따고 다니지 마시고요.
민씨.
가보자. 가서 물어보자.
아까 없었는데 근데 방금 문자 오긴 했어.
이름이 누구야?
어, 따스이시다.
왔어,
언니 안녕.
아니, 긍정이 오늘 출근했어, 투박씨.
아, 그, 출근했어요?
아, 긍정쌤이셔?
아, 아, 아.
음.
지가 안에 옷 갈아입고 있어.
어, 옷 갈아입고 있대.
아, 옷 갈아입고 있구나. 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성우님 반갑습니다.
음.
저기 있잖아, 저기.
긍정쌤!
아, 네.
긍정아!
투박 선배님이랑 사귀는 거 맞아요?
박투박씨.
긍정씨.
사귀는 거 맞아요?
긍정씨 따라와요. 나한테 확실히 말해.
야, 저 사람 손에 테이저건 있다, 조심해.
나한테 왜 그랬어?
잠수 이별.
어쨌다고 그래?
어떻게 삼 일 동안 잠수를 탈 수가 있어, 이씨.
미안해, 투박아. 아, 나 일이 있었어, 집에. 잠깐 본가 좀 내려갔다 왔어.
나한테 어찌라도 했어야지.
남자 있다, 남자 있다.
자기야, 진짜 미안해.
솔직히 말해.
어머, 어머, 자기야.
언놈이야.
남자 있다. 남자 있다.
언놈이랑 이박 삼 일 여행 갔다 왔어.
나, 나는 투박이 너밖에 없어, 진짜야.
남자 있다, 남자 있다.
닥쳐! 어떻게 한 번에 연락을 안 줄 수가 있어.
자기야. 자기야, 이러지 말고 우리 둘이서 얘기할까?
집에 갔다 왔다고?
어, 집에 갔다 왔어. 나 너밖에 없어, 알잖아.
근데 어떻게 연락 한 번 안 할 수가 있어?
미안해. 나 핸드폰을 못 보고 있었어.
어떻게 핸드폰을 못 봐? 너 맨날 쇼츠 보잖아!
아니야, 나 핸드폰 쫓아 안 봐, 진짜야.
정말이냐고?
진짜야. 나 투박이 너밖에 없어.
자기야!
응.
보고 싶었다! 엥!
나도 보고 싶어.
보고 싶었다! <laughs> 자기야!
투박이 없어, 진짜로.
보고 싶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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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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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나 믿어도 되는 거지?
당연하지.
알았어. 오늘 일 열심히 하고.
혹시 여기 옆에 차 하나만 빼주실 수
너한테 이 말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한마디만 해도 돼?
<laughs> 뭔데?
사랑해.
안전.
아! 아! 아, 못해 먹겠다, 씨발. 그래. 이, 이따 전화할게. 이따 전화할게. 아.
팔팔.
야, 인지가 위에 회의 중이던데 위에 가서 홍보하자.
뭐야? 뭡니까?
어, 투박이 형.
네, 뭐예요?
투박이 형 여친 있어?
여친 있지?
여친 있어?
여친 있는데 왜?
안 되지?
세컨 필요 없어, 세컨.
세컨?
팔팔칠 삼이이 아닌가?
어, 나쁘지 않지. 왜?
우리가 소개시켜 줄 테니까 회원 가입만 하면 우리가 무한정 수급해줘.
어. 어.
형이 원하는 원하는 때까지.
오. 그러면 일단 한 삼천 원 정도만 해볼까?
알았어. 그래 형 그러고 삼천 원에 받아보고 좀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만 원으로 올려봐.
음. 아, 근데 재밌긴 하네. 어.
그지? 아니 형.
음.
나 형 여자친구한테 절대 비밀로 해줄게.
<laughs>
진짜 절대 몰라 형.
아, 이거 확실히 해야 돼 근데.
어 진짜 우리 비밀 보장 확실해.
근데 혹시 거기 그, 그 여자분 리스트에 초긍정이도 있어? 초긍정이?
아이 왜 왜 그래? 그 좋아해 형?
걔는 빼. 내 여친이니까.
알겠어 알겠어. 내가 잠깐만.
어.
어 다 적었어. 초긍정 빼기 메모 다 했어.
너 타자 뭐 한 칠천 타 되냐? 왜 이렇게 빨라? 맞아?
다 적었어 형.
구라치는 거 아니지?
전화 줄게.
어, 어, 어 전화 줘.
밥이야?
디피 여기 아파네 여기.
오백, 오백 달러 없어요?
어, 그
저희 갈게요 그러면.
이엠에스들 중에 조금 있다가 마실 나간다는 인원들 잠깐 소위 회의실로 모여볼래요?
네, 가세요, 가세요. 어? 네. 저 바빠가지고 잠시만요.
잠깐만 자리 좀 비우겠습니다.
죄송해요.
저 이제 템창 다 비웠거든요.
어어어어.
아 여기 오면 힐링돼. 아.
리버스 소장입니다.
쟤는 리버스 서장이잖아. 어, 자, 잠깐만 여친한테 전화 왔어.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딱이야.
투박아.
음, 딱이야.
연애 매칭 사이트 가입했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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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연애 매칭 사이트?
어.
아, 아니 그게 뭐야?
혹시
어어.
다른 여자 만나고 싶어?
아, 어? 무슨 도, 무슨 소리야? 나 연애 매칭 사이트 그런 거 모르는데?
그 연애 매칭 사이트 가입했다고 나한테 문자 알림이 왔는데.
문... 아, 아 그거 스팸이야, 딱이야.
나 믿어도 되지?
아, 그거, 아, 뭐야, 그런 사람이 어딨나. 음, 말 안 되네. 음.
알겠어.
음, 누나 오늘 퇴근하고 있다 봐.
응, 믿고 있을게.
음.
응.
이런 씨.
야, 이 개씨발 새끼야!
왜? 형아 왜 그래?
너 이 내가 분명 내 여친한테 말하지 말랬지?
형아 아니야!
야! 내 여친한테 연애 매칭 시스템 가입했다고 문자를 씨발 보내! 개새끼야, 나 좆되게 하려고!
형아 나 아니야!
그럼 너가 하려면 누군데?
이거 그러니까 왜 그랬어? 형아 우리 아니야.
그럼 누구야?
내부 고발이야. 형아 경찰 내부를 의심해봐. 형아 우리 아니야. 아니 이띠기는 형아 내 여친 누군지도 몰라.
이거 응애 세력 있어.
아 초 아니 초긍정 씨가 형아 여친이었어.
아.
나는 나는 형이 그냥 싫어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뭐 이 개새끼야 뭐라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내 입으로.
아니 긍정 씨한테 내가 연락한 거 아니야.
아이씨.
내가 아니야.
아이고.
삼천 원 환불 가능해?
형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새 여친 찾자.
음. 음.
깔끔하게 가는 거야 새 여친으로.
긍정이 뭐 어떻게 잘 돼가 투박 씨랑?
하, 아니요.
네, 유감입니다. 차민아 씨 콜이 먼저예요. 조카군 가서 치료해주세요.
네,
한번 벗어봐. 그래, 이거 머리 무슨 까치집도 아니고 방금 일어났니?
원래 이런 머리 아닌가 사람들은?
아니지, 다른 사람들은 그런 머리가 아니야.
자기야 전화했었어?
어, 아 투박아.
음.
아니 뭐 혹시 지금 시간 돼 잠깐?
어 그럼 그럼.
만날 수 있을까?
무슨 일이야?
할 얘기가 있어서.
할, 할, 할 얘기?
어.
어 어디로 갈까?
혹시 병원으로 와줄 수 있어?
이엠에스로? 아 알았어, 병원으로 갈게.
아 고마워.
음.
여기서도 하네. 이리 와, 이리 와.
긍정이.
아 투박아.
나 불렀어?
어? 뭐야?
자, 이쪽으로
긍정 씨.
왜 그래?
나 얘기 들었어 선배님들한테.
어, 무슨?
나 없는 동안 우리 선배님들한테 찝쩍거렸다며.
긍정아 어떤 얘기?
삼 일 동안 연락 안 되면 잠수 이별 당한 거 아니냐. 그러면 그쪽 번호 좀 주실 수 있냐.
맞잖아! 맞잖아!
미안해, 나 이제 너 못 만나겠어. 내가 나쁜 여자란가?
이 나쁜 년아!
가입만 하면 우리가 무한정 수급해줘.
어.
형이 원하는 원하는 때까지.
오. 예, 인직이 형.
어.
나 박두박인데.
어.
나 방금 여친이랑 헤어졌으니까.
아, 왜?
음, 시원하게 해, 시원하게.
아, 알겠어요. 내가 그러면은 지금 바로 번호 줄게. 지금 이 상대분도 전화 지금 딱 된다 그러거든요.
아.
내가 문자로 번호 바로 줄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
어, 형, 형 힘내. 사랑은 사랑으로 있는 거야.
어, 그래, 인정이야.
모텔 아직 모텔 아직 남아 있습니다.
괜찮아 그냥 이해할 거야. 행복했던 우리.
너도 나가! 나가!
얘들아.
네?
병원에서 사랑 싸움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방금 전에 여기 맞짱 떴던가요?
아니 아니. 어, 야 안에 카페 안에서.
어, 나 못 봤는데? 사랑 싸움함 또?
군대 사는 것도.
몰라, 나쁜 년아 이년아 무슨 년아 하면서 가던데 남자가?
아니 무슨 이런 카페는 무슨 뭐 사랑의 장이야 뭐야. 나가서 연애하지. 아이.
해주셔도 돼요.
좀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이엔티피 밑줄 밑줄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연결되면 재밌어.
그러니까.
잠깐만, 나 지금 거기 매칭 시스템에서 연락 왔거든?
저도 김인직 씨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어, 어떻게 내려요? 어 깜짝이야. 미안합니다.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갑자기 시동이 걸렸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다 죽을 뻔했네.
어,
아, 그 경찰이라고 들었는데.
한 번도 안 해봤지 않나?
아, 예. 혹시 연애 매칭 시스템 여성분이신가요?
편견이야. 없을 것 같아.
네, 맞아요. 제가 매칭 잘 해달라고 연락드렸는데.
네, 여보세요.
아, 예, 근데 제가 갑자기 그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매칭?
급한 일이 생겼다고요?
예. 아, 제가 수사를 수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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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경사!
저도 필요 없거든요.
아, 뭐 하는 거야? 아, 저, 저, 지금 빨리 가야 돼갖고 죄송합니다.
네, 제, 안녕히 가세요.
둘이 뭐야?
잘못 들었습니다.
너 사람이니?
심각한데.
너 사람이야?
심각한 심각하대요.
어? 너 개새끼 열매 먹었어?
아, 잠시만, 내 드림하우스가 몇 번이었지? 그러면 저게 육 바퀴 인가?
여보세요.
아니다.
여보세요. 말이 없네. 아니 말 좀 해봐. 목소리 좀 듣게.
실적.
아이고, 전화가 왜 이래? 야, 아, 아,
오빠야, 안 들리나? 오빠야.
씨.
김인직 사기죄로.
아, 부마 머리 쓰지 말고 여기. 아니, 나는 어때? 이게 몰래 하는 거지.
귀감입니다.
김인직이 개새끼야!
형 왜 그래? 형 마음에 안 들어?
너 일부러 그러지? 너 왜 자꾸 이런 애들만 매칭시켜? 너 내가 호구야!
왜 그래? 형 귀엽잖아.
너 개새끼 열매 먹었어?
형 진정해. 형 뭐가 문제인데?
아니, 아니.
형 스타일이 뭔데?
아, 나는, 나는 좀 사근사근하고 좀 이제 좀 살랑살랑한 스타일.
얘기해봐. 어.
나처럼.
아 그래?
음.
아닌 것 같습니다.
형 그러면은 약간 이엠에스 스타일로 가볼까 그러면은?
아 이엠에스. 아 근데 내가 전 여친 이엠에스인데 괜찮을까?
우리가 일부러 이엠에스 피하느라 조금 매물이 그랬지.
근데 비밀 유지만 철저히 해주면 상관없긴 해.
형 알겠어. 나만 믿어봐.
어, 어. 근데 진짜 비밀 유지 철저히 해야 돼.
알았어 형.
음.
나만 믿어. 형 미안해.
어, 알았어.
음.
부탁할게. 음.
얘들아 도와줘.
아.
아, 이번엔 제대로 왔네. 이번엔 제대로 왔어.
어, 네, 투박씨.
미인씨, 어떻게 이렇게 매칭 됐네?
아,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Police 박스 to 박스 박투박입니다.
아, 경찰이세요?
아, 예. 이것도 인연인데 만나서 차 한잔 하실까요?
스케줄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그러면 전화 주시겠어요?
아, 네. 문자 드릴게요.
문자.
전화가 좋으세요? 네.
나 미인 씨 목소리 한 번 더 듣고 싶은데.
아, 그래요?
네.
그럼 전화를 드릴게요.
기다릴게.
수고하세요.
예, 비감입니다.
인지가.
형, 마음에 들어?
인지가.
형!
짜스!
형! 진짜 마음에 들 줄 알았어, 형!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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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가 그거야.
형아, 데이트 잡자 그래.
음. 아, 연락하기로 했어.
어, 분위기 좋은 카페 하나 있어.
어.
어, 거기 상차림 해놓을게.
인지가?
형, 그 시간만 얘기해줘.
음. 인지가.
응.
별 다섯 개 후기 써줄게. 음.
형, 고마워!
음, 형만 믿어. 음.
형, 고마워!
음. 짜스.
하고 싶은데 이것이 연습까지 했는데 이것이.
아, 여긴가 보다. 오. 와, 여기 분위기 뭐야. <laughs> 진짜 개 좋은데? <laughs> 와, 여기 분위기 좋다.
우와, 좋다. 여기 여기 미쳤는데 좋은데?
야.
데이트 연습.
투박이 형.
어, 여기 좋다. 어.
미인이 우리 이벤트 중요 준비하고 있거든?
어, 어, 어.
여기, 여기 요, 요 자리 앉으면 돼, 요 자리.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좋다, 여기.
우리 노래랑 같이 나올게.
음, 음.
얘들아, 부금 준비됐어?
아, 좋네. 와, 벚꽃도 있고. 언제 오는 거지? <clears throat> 어? 예? 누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저희, 저는
소개팅 상대로 왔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약간 착오가 있으신 것 같은데.
UBW 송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전 아니,
아니에요. 투박 씨 앉아보세요.
형 이건 진짜로 자바쳐놓고 사귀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미인 씨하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아유, 제가 메인이에요. 앉아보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미인입니다. 예.
즉
제가
죄송합니다.
라임님 별풍선
미인이란 뜻이에요.
아니야.
앉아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제가 이엠에스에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병원장님한테 말도 못 했어요. 앉아보세요, 투박 씨.
아니, 제가 미인 씨한테 전화 좀 해볼게요.
투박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 에이, 전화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 미인 씨한테 전화 좀 해볼게요. 예, 잠시만요.
투박 씨, 어머, 경...
야, 박투박 씨랑 그 사람 잘 안 됐어?
어, 잘 안 됐어. 아, 두 번이나 싫대, 여자를. 두 번이나 매칭해줬는데.
아, 까다롭네, 까다로워.
아, 그래서 그냥 미인 씨 전화 알바 쓰고 유설아 내보내기.
경찰이신가 보다.
봐봐, 전화 안 울리잖아. 미인 씨한테 전화했는데.
투박 씨, 제가 미인이라니까요.
예. 아니, 자, 아니, 잠깐만 닥쳐보세요, 좀!
투박 씨,
여보세요, 미인 씨.
네, 여보세요?
투박 씨,
네.
미인 씨, 우리 지금 만나기로 했는데 오셨어요?
투박 씨 앉아보세요. 한참 넘어가고
잠시만요. 제가 지금 전화가 안 들려가지고 죄송해요.
자, 자, 전화가 안 돼요. 야, 여보세요? 야, 이씨, 뭐라?
제 이상 앞에요.
야, 김인지 개새끼야!
투박 씨 앉아보세요.
일로 나와, 이 개새끼. 야,
형! 형 제가 미인이야! 형! 형 제가 미인이야! 형! 형 제가 미인이야!
이씨.
진정하세요, 수박씨. 아,
감히 경찰을 갖고 놀아!
진정하세요, 수박씨.
뭘 진정해, 뭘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지금. 니네 일 이따구로 하면 나 지금 수배 때려. 강컴퍼니 전부 사기죄로
미인이에요.
카리스마
꺼져 이 씨발 새끼야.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이 김인직 개새끼야.
형 같은 백발이라고. 형.
감히 현직 경찰을 갖고 놀아?
전화드릴게요, 투박씨. 투박씨.
아니 라면 먹고 자서 부어서 그래요.
날 왜 잡아? 투박씨.
아, 아가리 닥쳐 더러우니까 이 씨발 새끼야.
수갑 좋아하시네.
진짜 기대했다고 근데 씨발 이 새끼가 나오네.
괜찮아 그냥 이해할 거야. 행복했던 우릴 위해서잖아. 하루아침에 무뎌진 추억이 처음부터 욕심인 거라고. 그저 곤란하다 망설일 거면 내 상처를 전부 핑계로 대줘. 우리 괜찮을 거라고 이해하자.